근데 낱개 네 개 있잖아요. 하나씩 먼저 까고 열 개씩 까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좋은 거. 난다 이거래. <laughs> 아니, 뉴스가 나오지 이거 왜 나온대? 아니, 이런 거 말고요 친구들아. 어, 보너스 보너스 일단 thank you. 아, 흥분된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신선의 게임 채널의 신선입니다. 이번 영상 아주 간단 명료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질 완료했습니다. 어, 일단은 뉴진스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일단 지금 흥분이 가라앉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일단은 emote 하나 먼저 살 건데 이 여섯 개 중에서 뭘 살지 고민했거든요. 그런데 하이프 보이를 사겠습니다. 질러버렸! 아, 아, 뭐야? 야, 버그 걸렸어. 안돼! 야, 어, 어, 호, 호. 오케이, 좋았어. 자, 그리고 여기 step up이 있군요. Step up 지르겠습니다. 갑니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막 사버려. 그냥. 상자가 오십사 개 모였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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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뭐야 이거? 다니엘, 아, 도안이구나. 근데 낱개 네 개 있잖아요. 하나씩 먼저 까고 열 개씩 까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좋은 거. 난다 이거래. <laughs> 아니, 뉴스가 나오지 이거 왜 나온대? 야, 뭐야 이거 또 뭐 생겼는데? 오케이, 하니 호호 좋았어. 오케이, 이제 열 개씩 까볼게요. 그냥 그냥 노빠꾸로 할게요. 아니, 이런 거 말고요 친구들아. 어, 보너스 보너스 일단 thank you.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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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자, 다섯 개. 과연 빠라바라바라밤. 어, 잠깐만, 헤링 생성알 두 개나 나와버렸네. <laughs> 와, 홀리 쉣. 됐어 됐어. 와, 얼굴 이렇게 만들었구나. 맞췄습니다. 아이, 뭐 원큐만에 뽑아버렸네. 어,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바로 출동해야겠지. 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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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야 이거. 지렸다 이거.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야,
Wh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뉴진스쿨 학교로 가야 되잖아. 다 오겠는데 이거? 봐봐, 지금 육십오 명인데 아무도 안 내려 지금. 지금 터미널도 지나쳤어. 아무도 안 내려. 학교 가려고 지금. 겁나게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자, 자 아직 위 안 봤, 안 봤어요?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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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봐 봐봐 이거. 어? 총 있는데 잠깐만, 렉이 너무 걸려. 야, 춤, 야, 춤출 수 있어? 싸우는데?
야, 옆에서 싸우고 있는데 우린 춤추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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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 낭만 없는 자식들아. <laughs> 야, 이 잔인하다, 이거. 야, 잠깐만. 검열해, 검열해, 잠깐만.
Don't even worry about it.
아무튼 대충 이렇게 즐겨봤습니다. 야, 이쁘다, 진짜. 오케이, 영상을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